여기 있네. 깜보.
여기도 담배를
아, 여기 식당에서 담배 핀대, 여기 다.
여기는 뭐 맨날 다 담배만 펴.
응. 야, 이제 먹자.
담배 나라야.
야, 빨리빨리 먹어.
뭘 먹어? 나 배 안 고파.
먹어야 돼.
담배
야, 승표야, 뭐 먹을까? 응?
여기 여기 생겼네.
저거 맛있대. 저, 저거, 여기 그 베트남에 전.
그럼 저런 거 먹어야지. 뭐 하는 거야?
빨리 건너.
엄마, 내가 샤넬 사줄까?
뭐 먹을래?
여기서 먹을 거 없는 것 같은데.
응?
여기 그렇게까지 먹을 거 없는 것 같아.
아니야. 그냥 저런 거 먹어도 돼. 일단 맛만 보는 거지 뭘.
나는 여기 왜 있지?
가자.
Chưa mà phải không? Ngồi đây không em?
야, 저녁 날씨 안 추운데? 그치, 승표야? 네, 날씨 안 춥지?
예.
근데 춥다 그랬는데. 저 봐라, 엄마들.
네? 야, 뒤에.
야, 너 배고프다 그랬잖아. 뭐 먹자.
아, 나 배 안 고파.
나 원래 배 안 고파.
고구마도 있어. 야, 고구마.
뭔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
여기?
아니, 그냥 안, 안 먹어. 그냥.
아빠는 저거 먹어야 되는데?
뭐?
먹을 건데? 야, 태균 아무거나 다 먹지?
예?
태균 아무거나 다 먹지?
번데기 곤충 빼곤 다 먹어요.
뭐?
번데기.
번데기하고 공수 먹을 건데?
<laughs> 번데기. 번데기 키우면 되지.
저것들이 진짜 왜 안 내려와?
뭐해?